아, 이거 내 입을 말해도 되는 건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시릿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호텔 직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명동의 L 부티크 호텔의 객실 판촉 담당하고 있는 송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경력은 어떻게 되세요?
전공이 이제 패션이었으니까 그때 패션 쪽 마케팅, 트렌드 연구 이런 거 좀 했었습니다. 지금 호텔에서는 딱 2년 저희 객실팀 operation에서 근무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객실 판촉으로 발령이 나서 일을 한 지는 4, 5개월 정도, 예, 얼마 안 됐어요.
오픈 멤버네요.
네, 오픈 멤버예요. 자부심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친한 친구니까 구독자분들께 양해 말씀드리고 편하게 대화를 하겠습니다.
야, 둘이 10년 만에 만난다며?
10년 만에 만나가지고 토요일인데.
우리 호텔 이용할 때 좀 꿀팁 좀 뭐가 있어?
꿀팁으로 한 5가지 정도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우선은 첫 번째가 각 호텔마다 컨시어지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주변에 맛집 추천을 해달라, 여기 근처에 있나요? 그러면 이제 선호에 맞춰서 제안을 해드리기도 하고 투어 같은 코스를 짜드리기도 하고, 호텔들마다 이제 다르기는 한데 뭐 호텔 같은 경우에는 베개 종류가 이제 굉장히 많아요. 목베개도 있고 뭐 라텍스 베개도 있고 오리털, 거위털 이런 거 다 따로따로 구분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턴다운 서비스라고 이제 1박을 투숙을 하시면은 이제 한 번만 오피셜로 이제 해드리는 게 보통인데, 고객님들이 잠깐 이제 오후에 외출했을 때 실 정비를 가볍게 해드리는 거죠. 예약하실 때 그 공식 홈페이지 통해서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찾아보거나 컨시어지 데스크라고 따로 있습니다. 있는 호텔도 있고 없는 호텔도 있습니다.
어때요? L은 있어요?
L은 없죠.
있는데 안 하는 거 아니야 직원들?
<laughs> 다른 더 좋은 서비스들이 많습니다. 기념일 같은 데 많이 투숙을 하잖아요. 예약을 하기 전에 저희한테 귀띔을 해주면 고객님이 이제 문을 열고 다 들어왔을 때 뭐 와인이랑 케이크랑 호텔에서 준비한 진짜 손수 자필로 쓰는 캘리그라피 웰컴 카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준비가 되어 있죠.
그 검증을 해요?
검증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걸 악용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저 오늘은 결혼기념일, 내일은 우리 여자친구 생일, 내일 모레 우리 할머니 생일.
하시다 보면 이제 현타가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내 돈은 내고 왔는데 뭔가를 더 얻어가는 게 좋으시겠죠. 호텔마다 이제 각 어메니티라는 게 있습니다. 샴푸, 린스, 바디로션, 뭐 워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어메니티라고 하는데, 좋은 호텔들은 고가의 브랜드랑 이제 콜라보레이션해서 호텔 용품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손님분들 입장에서는 어메니티를 하나를 더 요청하시면 나중에 또 어디 여행 가서 쓰실 수도 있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한 세트 정도는 대부분의 호텔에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거를 또 다시 되판매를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중고나라에 이제 있더라고요. 제가 제공한 품목이 이제 <laughs> 네.
스톡 막 올라오는 거 아니야? <laughs> 반 남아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이 이제 한 가지가 뭐냐면, 호텔이라는 거는 신분 확인을 분명히 이제 걸쳐야 되는 그 절차가 있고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되고 예약자 명과 실제 투숙하시는 분의 정보가 동일해야지만 체크인이 가능한데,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날에 체크인 리스트가 이제 있는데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뭐 민트초코 바나나? 이렇게 <laughs> 예를 들면 민트초코 바나나 같은 닉네임이 뭐 야놀자나 여겼더나 그런 특정한 아이디로 되신 분들이 예약도 그 닉네임으로 예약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신분 확인하기가 좀 delay가 돼요.
이래서 민초단은 걸러야 돼.
저 민트초코 빵입니다. 예. <laughs> 진짜 좋아합니다. 예. <laughs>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전국의 민트초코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대신 예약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꼭 호텔에 미리 말씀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체크인을 거부가 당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 불일치로 인해서 호텔에서 굉장히 다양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레스토랑이나 기타 부대시설의 운영 시간을 한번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호텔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들이 열리고 또 대관 행사도 있고, 특히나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운영을 단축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굉장히 많아서 고객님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저는 꼭 추천을 드리고, 네, 네 번째로는 예약을 할 때 일반 손님들이 이제 가장 이제 고민하는 것이 공식 홈페이지 통해서 예약을 하느냐 아니면 부킹닷컴이나 뭐 익스피디아 같은 채널을 통해서 예약을 하느냐 비교를 많이 해보는데, 그런 채널마다 상품들도 다 대부분 다르게 전략을 하고 있고 비교를 하시면서 예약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호텔에서는 아무래도 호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께 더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예약이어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께 더 고층으로 배정을 해드린다거나,
아, 근데 궁금한 게 룸 업그레이드는 좀 어떤 기준으로 해주는 거예요?
직원의 재량인데 예를 들어서 오늘이 딱 신분증 봤는데 뭐 생일이다 이러면은 이제 직원 재량으로 이제 센스 있게 더 좋은 객실로 제가 좀 업그레이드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모든 상황에서 다 가능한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만실일 경우에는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고, 이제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해드리는 것으로.
혼나는 거 아니에요?
네.
야, 오늘 디럭스 어떤 새끼가 했어?
<laughs>
<laughs> 스탠다드 안 했지? <laughs>
아, 그리고 또 하나가 late 체크아웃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보통의 호텔의 이제 체크인 시간은 오후 3시부터고 대부분 체크아웃 시간은 이제 오후 12시인데 체크아웃을 1시나 2시 이렇게 이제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것도 업그레이드랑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텔의 상황에 따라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다섯 번째로 기업의 임직원이시라면 그 기업과 호텔이 제휴가 맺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임직원분들이시라면은 사내 공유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직접 연락드려도 돼요?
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프로모션으로 한번 공유 한번 드릴 수 있어서 제 업무가 그런 업무입니다. 이번 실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